제일 어려웠어요?
아직 지금도 뭐 완벽하진 않은데 그래도 처음보단 지금이 나아지긴 했지만 사투리 때문에 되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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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뭐 어떤 영향을 미쳤어요?
제가 하는 일이 서비스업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고객들이 있거든요.
음,
처음엔 제가 이제 북한에서 오셨어요? 아, 예, 그렇다고 말씀을 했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반응이 너무 안 좋아. 고객들 반응이 너무 안 좋았어요.
아,
어떻게 이런 데서 북한에서 오신 분이 근무를 하지? 이런 약간 우아한 눈빛으로 쳐다보고 또 심지어는 또 이렇게 막대하시는 분도 있고 다 그렇진 않은데 이제 와서 이제 그게 하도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와서 맨날 런닝맨 있죠.
음, <gasps> 음, 음, 음,
유재석 그분이 MC잖아요.
음,
발음이 되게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많이 봤던 게 유재석님이랑 예, 그 런닝맨을 자주 봐가지고 밤에도 그냥 중얼중얼중얼중얼 예, 말하면 뒤로 계속 중얼중얼 따라하고.
음, 음. 연습하고, 야. 우리 은철 씨 인터뷰가 너무 좋은 게 막 그 실질적이고 이렇게 겉돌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러면 그 군부대에 있을 때 북한에서 지하철 무슨 관련한 부대였다고 했잖아요. 우리 대한민국의 이 전철 보고 많은 걸 또 느꼈겠네요.
<laughs> 이제 저 이제 평양에서 이제 근생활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지하철도 있었고 버스도 있었고 엘리베이터도 있었잖아요.
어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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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여기랑 많이 틀린 게 북한에도 분명히 이제 국민을 위해서 전철도 있고 버스도 있고 지하철도 있단 말이에요.
응, 응,
내 버스 한번 타려면 줄을 세 줄로 이렇게 서는데 밀치고 당기고 하면서 타거든요. 핸드폰 다 잃어버리고 <laughs> 도둑도 있어.
응. 그렇지.
지하철을 타면 저희가 막 여기는 편하게 그냥 내가 타고 싶으면 타잖아요.
응, 응, 응,
교통카드만 있으면. 그러면 그렇게 마음대로 탈 수가 없어.
응,
평양 시민들만 탈 수 있고, 그다음에 이제 뭐 그냥 일반인이 타려면 탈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되고, 그 타는 곳도 거기 이제 군부대가 지하철을 관리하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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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희 부대가 관리하다 보니까 거기에 이제 지하철 내려갈 때부터 군인들이 다 서 있어요.
응,
지하철도 그 지하철 운전하는 그 운전 지하철 기사도 군인이고, 이제 앞에서 신호수가 있어요.
응, 응,
사람들이 지하철 앞에 있잖아요. 막 빽빽거리면서 이거 호루라기 있잖아요.
응,
호루라기 불어가지고 못 오게 줄 서 있으라고, 똑바로 서 있으라고.
응, 응,
<laughs> 그리고 차가 오면 호루라기로 이렇게 빽 불고 이제 타시라고 이렇게 해야 타요.
응,
어떻게 보면 이게 뭔가 지하철은 지하철인데 아시잖아요.
응,
북한에서만 이제 존재할 수 있는 그 어떤 규칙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많죠.
응,
심지어 엘리베이터에도 한 사람이 항상 의자를 놓고 앉아 있어요.
응. 운전해줘야 되는구나.
네, 엘리베이터 운전사 들어봤어요?
응.
<laughs> 한국에서 엘리베이터 운전사라면 뭔 소리지 아마 그럴걸요?
응.
여기 시청자분들도 이게 뭔 얘기요?
이야.
저기 제가 무슨
그러니까 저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를 하고 있네 이러실 것 같아.
여기 시청자분들은 아마 제가 무슨 거짓말을 하나 하실 거예요, 아마.
음. 근데 여기 지하철은 너무 신기한 게 3분에 한 대 들어온다?
그렇죠?
그리고 깨끗해. 조용해. 아침 시간 이거 출퇴근만 빼고.
거기 여긴 또 교통카드 하나만 있으면 어디든 가잖아요.
교통카드가 제일 인상에 남았구나.
이제 차도 핸드폰으로 열고 시동도 켜고 교통카드도 이거로 다 하고 뭐 마트 가서도 이거로 하니 이거 좋더라고요.
음,
핸드폰 하나로 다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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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은 그런 게 없잖아요. 근데 심지어 엘리베이터 안에 운전사만 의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의자 놓고 거기서도 먹고 살겠다고 의자 앞에 테이블을 하나 놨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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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여기에다가 단물, 그 다음에 빵 이렇게 넣고 엘리베이터 장사를 한다?
팔아.
<laughs> 그리고 사람들이 타려고 하면 많아서 못 타요.
응,
3명만 타세요.
응. 근데 사라는 얘기네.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테이블하고 의자하고 이 아줌마만 없으면 3명 더 탈 수 있는데 지가 여기 테이블에다가 이거 팔려고 이렇게 놓고 3명만 타세요 이러고 더 탈라면 돈 내고 타요.
응.
이거 하나 사세요. 이런다니까?
야, 나 진짜 기가 막히다.
웃기죠, 되게. 근데 북한은 지하철 타러 딱 내려가잖아요.
응.
습기가 장난 아니야.
곰팡이 냄새.
이 냄새가 틀리고 딱 들어가면 체감이 약간 그 장마철이 지나고 다음날 그런 느낌.
응. 어,
이제 에어컨을 켜가지고 시원하긴 한데 북한에도 있죠.
에어컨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땅굴은 잘 파는데 이제 그 습기 방지라든지 이걸 잘 못해 있어요.
어, 어, 음,
한국은 지하철에 내려가도 건조하고 깨끗하잖아요.
음,
북한은 내려가면 약간 동굴에 들어왔을 때 위에서 물이 떨랑떨랑 떨어지는 그 동굴에 들어가면 우리가 체감으로 느끼는 그 습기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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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느낌이에요.
노상방뇨들이 많죠.
그렇죠. 지하철 역마다 화장실이 있긴 한데 좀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참고로.
그렇지.
<laughs>
그래도 아마 잘 안 지켜질 거야. 참 우리나라는 지하철을 타고 어디든 갈 수 있어. 여기 진짜.
그게 좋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차가 없이도 살 수 있는 세상이에요.
음. 아, 진짜 대한민국은 이 교통이 그냥 버스, 전철, 뭐 고속도로. 와,
전 진짜 골프장 일을 안 했으면 차를 안 샀을 것 같아요.
음, 그렇지. 또 골프장 차 있어야 되죠.
골프장은 산에 있잖아요.
음,
그래서 거긴 지하철이나 버스가 안 다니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차를 타는 거고.
그치. 그러면 자동차를 한국에 와서 처음 운전을 해봤을 거 아니야.
전 러시아에서도 네, 이제 그 대사업 부원이라든지 통역 그런 사람들 이제 그 나라는 땅이 크다 보니까 신호등도 거의 뭐 한 1km에 하나씩 있고 또 좋은 게 차가 아무리 막혀도 아 여긴 주차하기 너무 힘들다 이런 데가 없어요.
운전을 해봤어? 아, 그렇구나. 응, 응.
러시아는. 그게 편한 것 같아요.
어, 그럼 여기 와서 탁 첫 차 이제 마련을 어떻게 했어요? 할부로 했어?
아니요, 이게 전 항상 운이 좋은 게 그냥 저는 인복이 있나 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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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처음에 엘리베이터 할 때 서장님도 북한에서 오신 분이에요. 제가 알려고 한 게 아니라 제가 엘리베이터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 엘리베이터 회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응,
대표님 제가 찾아갔던 이유가 처음에 그 이력서를 넣었는데 불합격된 거예요. 그래서 왜? 왜 불합격됐지? 나 일 잘하는 사람인데?
응,
안 된대요. 뭐 기술 자격증이라든지 영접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된대요.
음, 음,
너무 답답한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막무가내로 대표님을 찾아갔어요, 제가.
음,
아, 대표님 찾아가가지고 저 일 잘하니까 그냥 좀 써보세요. 이렇게 갔거든요.
음.
그랬더니 아, 그냥 뭐 다 일 잘하지 뭐 못한 사람 어디 있냐고 자격증을 가지고 와야 이제 할 수가 있대요.
와, 응,
그래서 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일을 잘해요. 영접도 잘하고 진짜 뭐 못하는 게 없거든요.
응, 응,
그랬더니 안 된대요. 그래서 제가 대표님한테 그랬어요. 대표님 저 그러면 2개월 동안 그냥 무료로 써보라고.
응,
돈 안 줘도 되니까 월급 안 줘도 되니까 공짜로 써보고 그때 마음에 들면 쓰시라고.
응, 응,
그랬더니 아, 이거 웃긴 양반이라고 막 대표님 막 웃으시더니 그러면은 3일 동안 자기가 생각을 좀 해보겠대요.
응, 응,
그래서 전화 오더니 그러면은 여기 그 엘리베이터 설치하는 서장님이 한 분 있는데 북한에서 오신 분이 한 분 있는데 제가 북한에서 왔기 때문에 자격증도 없고 하다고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응, 어, 응, 응,
그랬더니 그분 밑에서 일해볼 생각 있냐? 그래서 누구든 그게 뭔 상관이에요?
응,
북한에서 왔든 뭐 어쨌든 자기가 제일 청해하는 사람이기로 하대요.
응, 응, 응,
북한에서 오신 지 꽤 오래됐더라고요. 그래서 그분 만나가지고, 근데 그분은 말이 북한에서 오신 분이지 거의 한국 사람이에요. 지금 연세가 50대 중후반인데 열 몇 살 때 오셨더라고요.
음, 어, 음,
집에 이제 서장님이랑 몇 개월, 한 2개월, 3개월 같이 하다 보니까 정이 든 거죠.
음, 음,
둘이서만 설치를 하니까. 집에 가도 어차피 누구도 없잖여. 그냥 우리 집에 와서 가끔씩 밥 먹고 그려.
음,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음,
근데 그분이 아마 가족이 북한에 있나 봐요. 혼자서 오셨나 봐. 그래서 좀 그리움이 있나 봐.
음, 음,
그래서 그냥. 근데 결혼은 하시고 사는데 자식이 없네요.
음, 음,
이상하죠? 그냥 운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냥 뭐 아들 아들 하시더라고, 그분이.
어머나, 세상에. 응, 응, 응,
그러다가 내가 맨날 지하철로 다니니까 불편하셨나 봐, 그게. 야, 내가 저거 아반떼 지금 어차피 안 타가지고 저거 그냥 폐차하려고 했던 거거든?
응.
너 그냥 타고 싶으면 나한테 밥이나 한 끼 사고 타라.
헐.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아반떼인데 14년 차량인데 몇 번밖에 안 타가지고 차가 새 차예요.
응. 어떡하면 좋아. <laughs> 어디 없나 또 그런 사람.
네. 그러니까 내가 받을 때 한 8만 킬로 정도 탔는데 아예 겉도 완전 새 거고 안에도 그냥 새 거고 너무 제가 고마워가지고 한 달 월급을 제가 안 받았어요.
그래. 응. 어, 잘했다.
320만 원인데 안 받았어요.
잘했네. 어, 응.
받은 거를 다시 돌려드렸어요, 제가. 그래서 어떻게 보면 320에 아반떼 차량을 구매했죠.
아우, 잘했다. 응.
진짜 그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탔는데 고장 하나 없어.
고장 한번 안 나?
타이어 한 번 안 갈았어요.
깨끗이 타셨나 보다.
아, 너무
우리나라 차가 진짜 좋은 거 알아요? 관리만 잘하면 대박이야.
어떻게 또 좋으신 분 만나가지고 또 차를 또 그렇게 타고 있었어요.
음, 음. 야, 이게 탈북민이 탈북민 후배에게 이렇게 차 한 대를 했다는 것은 너무도 감동 스토리.
그래서 지금은 제가 엘리베이터를 안 해도 가끔씩 서장님 집에 가서 뭐 지금은 제가 또 서장님보다 돈도 더 많이 버니까 좀 뭐 좀 사가지고 가서 사장님 오늘 저녁에 뭐 같이 고기나 드시죠?
세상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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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가끔 한번 가고 가긴 해요, 제가.
야, 좋다. 은철아, 찐이다, 진짜.
<laughs>
한국 군을 봤을 때는 좀 북한 군이랑 뭐가 달라요?
이제 뭐 주로 제가 봤던 게 이제 뭐 길거리에서 이제 뭐 시장에서 보거나 길거리에서 보거나 아니면 뭐 가끔 거리에서 마주쳐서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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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장점은 잘생겼다.
음, 음,
기럭지가 기니까 약간 뭐 군복이 잘 어울리는 느낌? 아니, 한국 사람들이 좀 키가 크고 잘생기긴 했잖아요.
음, 음, 음,
북한 군인들보다. 근데 단점은 너무 개방되어 있지 않나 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음. 어, 뭘,
저희 이제 근학근 풀지도 못하고 여기 이제 뭐 목단추라든지 팔소매 단추라든지 이걸 풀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군인들 그래요, 북한 군인들.
그쵸. 당연하죠. 근학근도 풀면 안 되죠.
음, 음,
이제 한국 군인들 보니까 팔 다 이렇게 걷고 껌 씹으면서 핸드폰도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자유롭네.
어, 야, 이런 게 차이가 있구나. 음,
결국 일단 제일 장점인 게 충격받은 건데 러시아나 한국은 군 생활이 36개월인가?
음, 음. 여기 지금 줄어서 1년 8개월이요.
그렇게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요. 응, 음,
그러니까 난 그게 충격받았어요. 아니 뭐 군 입대를 해서 그냥 하품 두 번 하고 잠 몇 밤 자면 끝나네?
음, 음,
<laughs> 딱 졸업하면 무조건 의무적으로 가는 건 아니잖아요.
음.
그냥 한두 해 있다 가도 되고 그냥 언제든 가면 되잖아요.
그렇지. 음,
저희는 졸업하면 만 18살에 저희가 군 입대를 하거든요.
음, 음,
의무적으로. 그러고 나서 만으로 28살이니까 햇수로 30살에 제대를 해요.
음,
그러면 저희가 햇수로 11년 만에 제대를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게 놓고 보면 와, 여기는 진짜 10대 후반에 나가서 20대 전부를 다 군 생활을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뭐 서로 이미 연애를 조금 해볼라 하니까 이미 끝나버렸네, 군 생활.
음, 음,
그러면 30살에 이제 제대를 하다 보니까 연애할 시간이 어디 있어.
음.
바로 결혼하고 애 낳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렇지.
근데 여기서 1년 반이잖아요.
음, 맞아.
1년 반 뭐 끝나고 나면 연애도 자유롭게 하고 그럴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신기한 게 한국은 군 생활에도 돈을 준다네요?
그러니까.
<laughs> 신기하죠?
야, 못 받았지, 일전도.
저희도 생활비가 있어요.
아니, 문의상 있지.
그죠? 생활비가 있는데 북한 돈으로 8,000원인가?
응.
그걸로 살 수 있는 게 뭔지 알아요?
뭐요?
옷을 이렇게 북한은 꼭 이렇게 기어서 입잖아요.
응, 응,
바늘 하나, 하얀 실, 북한에서 쓰는 거 목달개라고 이렇게 하얀색 있잖아요.
응,
그거 목달개 교체할 때 쓰는 바느실 아니면, 예, 아니면 뭐 그거 하나 딸랑 주면 끝이에요.
응. 그거 하나 살 수 있어? 진짜.
뭐 명색상은 있어요.
남의 집 귀한 아들들을 데려다가 진짜 어이가 없다. 전쟁 일어나면 어디가 이길 것 같아?
글쎄 뭐 제가 한국 군 생활을 못 해봐서 북한에서 제가 그래도 가장 오래 살았고 군 생활도 오래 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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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걔는 사실 남은 게 악밖에 없어서 제가 조금 고민하는 부분은 그거예요.
아기 더 무서울 수도 있다. 응, 응,
군사력이나 뭐 무기 장비 상태라든지 당연히 대한민국이 월등해요.
응,
북한 사람들은 쩌들리고 쩌들리고 이젠 그 나라에서 북한에서 사는 군인들도 북한이 나쁘다는 거 어느 정도 다 알아요.
응,
정부가 나쁘다는 것도 다 알고, 단 하나 목소리 하나 잘못냈다가 목이 날아가기 때문에 이걸 참고 있는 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제 남는 게 악밖에 없어서 나는 고민이 이래도 죽고 저래도 죽을 거면 다 같이 죽자 이런 마인드고, 북한 군인들은.
응.
한국 사람들은 지금도 잘 살고 있는데 굳이 전쟁을 해야 돼?
아,
이런 마인드고.
응,
좀 제가 생각하는 건 약간 정신적인 문제로 봤을 때 얘는 어차피 죽을 거 각오하고 덤비는 놈들이라 죽을 거 각오하게 덤비는 놈은 어떤 수로도 못 이긴다고.
음, 음, 음,
장비로 따지면 이제 뭐 헬기, 뭐 전투기, 그 다음에 뭐 무슨 심지어 보총함질라, 뭐 미사일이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 한국이 더 유리하긴 하지만 또 이 나라를 너무 우습게 봐도 안 되는 게 얘네는 핵을 가지고 있으니까 아직 그걸 다 잡아낼 수 있는 방어력이 뭐 한국이 이렇게 갖춰져 있는 것도 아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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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실질적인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너무 솔직했나요?
아, 좋았어요.
<laughs>
우리가 들어야 돼. 각성해야 되거든. 내가 뻔한 걸 내가 물어본다라고 했는데 역시 의외의 답이.
저는 예. 그렇죠.
<laughs> 소름 돋는다.
이게 너무 당연히 전체적으로 봤을 땐 대한민국이 확실히 우세하다.
음. 야, 역시 북한 최고 MG는 냉정하네요.
네.
날카롭네요. 냉정한 게 아니라 냉철하고 날카롭고 예리하네요. 제일 좋았던 게 어떤 게 있어요?
내가 노력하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
음,
네. 그게 너무 좋아요, 저는.
그게, 예.
사실 탈북한 이유 중에 하나도 자본주의에서 제가 8년을 있었거든요.
음, 음, 음,
5년이 지나니까 뭔가가 보이기 시작했고 있다 보니까 야, 돈이 이렇게 잘 벌려지는구나.
음,
그걸 느끼다 보니까 자본주의면 어떻게든 살아갈 수 있겠구나.
음, 음,
근데 그걸 대한민국에 와서 다시 느끼는 것 같아요.
음, 음,
뭐든 하면 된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노력이라는 걸 하면 어찌됐건 노력이라는 건 결과가 따라오잖아요.
음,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아, 좋아요.
어쨌든 가장 어려운 것은 말투가 이제 북한 사람이 이미 티가 났을 때 사람들이 대하는 그 태도에서 너무 힘들었고, 가장 좋은 점은 노력하면 잘 살 수 있다. 이거를 얘기해 주셨는데 우리가 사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게 가장 핵심이잖아. 그거 빼고는 없거든. 그 어려운 땅에서 여러 우여곡절 끝에 자유 대한민국까지 탈북을 성공한 우리 은철 씨. 정말 정말 사람 복 있고 돈 복 있고 이제 우리 은철 씨 아내 복이 있고 그리고 돈 많이 벌어서 사업이 번창해서 아버지 어머니 동생 꼭 모셔와서 행복하게 사는 날이 오기를 바랄게요.
<laughs> 음, 네. 음, 음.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출연했던 소감 한마디 좀 들어볼게요. 어땠어요?
사실 이게 방송이 처음이어가지고 많이 긴장을 많이 했고 하다 보니까 뭔 얘기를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했어요.
너무 진솔되고 재밌었어요.
음.
댓글로 우리 은철 씨 앞으로도 열심히 살라고 많은 격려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긴 시간 동안 지금 3시간 가까이 떠들었는데, 예, 저도 항상 진행이 미흡해요. 그렇지만 늘 은정이 사랑해 주시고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은철 씨 너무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